자, 연립방정식 해찾는 거지. 자, 밑에 거부터 건드려 볼게. 밑에 거. 로그 2의 xy는 로그 2의 xy의 제곱이지. 똑같은 거지. 똑같은 거. T는 t제곱이므로 t는 뭐고? 0 아니면 1이겠지. 즉 로그 2의 xy가 얼마이다? 0 아니면 1이어야 된다고. 언제 0 되노? xy가 1이면 0 되고 언제 1 되노? 2면 1 되지. 따라서 y는 x분의 1, y는 x분의 2라는 유리함수랑 원이랑 교점 이야기가 된다고. 여기까지 이해돼요? 그러면 원, 짜잔. Y는 x분의 1, y는 x분의 2를 그리는데, 자, y는 x분의 1 요렇게 그리고 y는 x분의 2는 요렇게 그린단 말이야. 됐나? 자, 잘 봐래. 요거 x분의 2일 때 요점의 좌표는 뭐고? x좌표는 y좌표 똑같단 말이야. 루트 2, 루트 2야. 는 x 해서 연립하면 된다고. x제곱은 2가 되는 거니까 요점의 좌표 루트 2, 루트 2라. 이해돼요? 그 원점에서부터 루트 2, 루트 2, 루트 2까지 거리는 얼마고? 이제 반지름 얼마인 원이고? 5인 원이지. 그래서 교점이 이렇게 두 개 있어야 돼. 무슨 말 알겠나? 내가 왜 구했는지 알겠지? 이게 지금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. 아니면 접할 수도 있는 거잖아. 근데 이렇게 된다고 맹신하려면 뭐 해봐야 된다? 원점에서부터 요 점까지 거리 구해봐야 돼. 됐죠까지? 그럼 교점 몇 개 나오노? 8개지, 8개. 이씨, 답이 8개 없는데. 틀렸어. 뭐 틀렸는데 빨리 찾아라. 8개 답이 없는데. 요거 두 개는 그림 안 그려진다. 진수 조건에서 x랑 y는 뭐 해야 되노? 양수여야 돼, 양수. 양수. 그래서 근이, 아니, 교점이 몇 개다? 4개, 4개. 그래서 답은 4번이다. 알겠지? 꼭 진수 조건, 이거 놓치면 안 돼, 이런 거. 로그에서 진수 조건 은근히 많이 놓친단 말이야.